오늘은 세상에 없던 마늘빵을 만들어보자. 갈릭 디핑 소스를 만들 재료들. 먼저 마요네즈. 열 스푼 한 줄 알았는데 편집하면서 보니 아홉 스푼이네. 허니머스타드는 맛이 강하니 한 스푼만. 요거트 두 스푼, 설탕 두 스푼. 섞어주면 색깔은 갈릭 디핑과 비슷한데 음, 맛은 아직 잘 모르겠군. 빨리 마늘을 넣어보자. 오늘은 마늘을 충분히 해동시켜서 준비했다. <laughs> 잘 섞여서 너무 기분이 좋다. 아직 생마늘 맛이 나서 잘 모르겠다. 넣고 닫고 돌리면 존나 뜨거움. 음, 아직 안 녹았군. 다시 넣고 닫고 돌리면 잘 휘저어서 녹여주자. 이제 좀 갈릭 디핑 같아졌으려나? 치즈를 더 넣어보자. 다시 넣고 닫고 돌리면 야매 갈릭 디핑 소스 완성! 냄비 안쪽에 버터를 충분히 발라준다. 식빵은 네 등분한다. 소스를 충분히 적셔서 바깥쪽부터 둥글게 레이어를 만들자.
Sigue aún mis pasos, es como una sombra
남은 소스를 부어 빵을 모두 적셔준다.
a mí.
오븐이 있으면 좋은데 자취생은 그런 거 없으니까 숯불에 올린다.
Solo quise borrarlos y
약불에서 천천히 익히다가 위쪽이 잘 안 익을 것 같아서 뚜껑을 닫았다.
cómo encontrar.
대략 오 분 정도 더 기다리면 완성! 가운데 빵을 쏙 빼서 먹어보자. 소스가 녹아들어 엄청나게 부드러운 식감이 마늘빵이 완성됐다. 더군다나 엄청나게 탱글거린다. 달콤하고 고소한데 마늘과 버터 때문에 풍부한 맛이다. 안쪽 빵은 부드럽게 익고 바깥쪽 빵은 이렇게 바삭하고 쫄깃하게 익었다. 살만 안 찐다면 맨날 해먹고 싶은 오늘의 요리. 완전 성공이다.